자, 얼마 전에 약속드린 대로 사형식 동사가 아닌데 사형식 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동사들. 왜? 우리말로 번역할 때 누군가에게 무엇 무엇 하다라는 식으로 자꾸 번역이 되기 때문에 한국인들이 착각하기 쉬운 사형식 동사들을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강의를 하기 전에, 어, 설명을 하기 전에 노래 하나 듣고 시작하시죠.
It was twenty years ago today. Sergeant Pepper taught the band to play. They've been going in and out of style, but they guaranteed to raise a smile. So I introduce to you that to live for all these years, Sergeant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 With Sergeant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 we hope you will enjoy the show.
기가 막힌 명곡입니다. 전설의 명곡입니다. 대부분의 팝 평론가들이 최고의 앨범이라고 얘기하는 Sergeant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 실현, 어, 후추, 후춧가루 상사, 후추 상사의 상심 클럽 밴드라는 전설적인 앨범 안에 수록된 바로 동명의 곡 Sergeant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에서 폴 맥카트니가 기가 막히게 빠른 속도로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을 합니까? 아니, 뭐라고 노래합니까? Let me introduce to you 이렇게 하잖아요. Sergeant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 뭐 이러잖아요. 아, 오늘 노래 안 되네. 어쨌든 <laughs> introduce to you, let me introduce to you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you가 아니고 to you. 그래서 요런 노래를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팝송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거 헷갈릴 이유가 없겠죠. Introduce you가 아니고 let me introduce to you, introduce to you. 자, 요렇게 어, 후춧가루 상사님의 상심클럽, 실현클럽 밴드. 자, 이 곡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정말 전설적인 명곡입니다. 자, introduce someone이 아니고 introduce to someone. 요거 알아두시고요. 제안하다, propose도 사형식 동사로 착각하기 정말 그럴 가능성이 너무나 많은, 깜빡하면 사형식으로 쓰는 동사입니다. Propose a marriage to me. 콩글리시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런 것도 청혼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말 많이 쓰죠. He pop, popped, P O P P E D, popped Question. 요게 청혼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라고 어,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 요것 말고도 propose a marriage to me, propose the marriage to me 이런 식으로도 어, 씁니다. 어, 결혼을 제안하다 누구에게 to me 이렇게 propose something to someone, to somebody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제안하다는 propose 말고 suggest도 있죠. She suggested a book to me. 나한테 책 한 권을 제안했다, 추천했다. recommend의 뜻으로 쓰이는 것이죠. 그래서 suggest, propose 같은 동사들 어, someone, something이 아니고 something to someone 식으로 쓰인다는 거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introduce 또 뭐였죠? propose, suggest. 요거 전부 사형식 동사가 아니다. 조심해 주시고요. 또 알아 추가로 알아놓으실 게 뭐냐 하면 요렇게 요렇게 되는 구조에서 A는 someone, B는 something인데 요 B가 요거처럼 말이죠. 요렇게 요렇게 길어지면 관계 대명사가 붙거나 단어 자체가 길거나 해서 이렇게 길어지면 순서가 V, V 동사 A 누군가에게 여기처럼 된다는 거죠. Let me introduce to you를 먼저 말하고 소개되어지는 것을 이렇게 뒤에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뒤에 쓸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 a marriage라는 동, 명사가 매우 길어지고 a book이라는 명사가 매우 길어지면 순서가 이렇게 이렇게 바뀐다는 사실도 꼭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